반갑습니다. 가정난 전문가 이연숙TV 난원입니다. 여러분, 저희 난원은 380종을 보유한 전시형 난원입니다. 지금부터 판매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조 카틀레아 지금 터지고 있는 거 2만원 판매합니다. 그리고 희귀 카틀레아 지금 터지고 있는 거 판매가 25,000원입니다. 오늘 주문한 난들은 다 내일 출고합니다. 15일날. 그리고 신풍 오렌지 쌍대입니다. 판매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버튼탑, 향기 좋은 명품 향수 냄새가 나는 버튼탑 소개합니다. 요 정도 밥에 지금 꽃대 다 있고요. 향기가 굉장히 좋은 버튼탑입니다. 지금 제가 소개하는 난들은 쿠팡에 이연숙TV 버튼탑, 이연숙TV 신풍 오렌지 검색하면 다 나오세요. 거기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단 쿠팡은 수수료하고 카드 수수료가 있어서 유튜브하고 단가가 다르세요, 여러분. 버튼탑 향기 좋은 꽃대 다 물려있는 거 판매가 요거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3만원짜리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문하실 때 3만원짜리 주세요, 25,000원짜리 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요거 3만원짜리 밥이 좀 더 많죠. 3만원입니다. 버튼탑. 버튼탑 10만원짜리 소개합니다. 요거는 8만원짜리는 한 분밖에 못 드리고요. 특분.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 요거는 꼭 아직 안 터졌는데요. 10만원짜리입니다. 특분 버튼탑 10만원. 그리고 고급 원종들 소개합니다. 포미디블 일반 꽃 없는 거 3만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각분의 자리 오래 잡은 10년 된 겁니다. 꽃대 이렇게 물려 있고요. 꽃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꽃 보여드릴게요. 포미디블 꽃이 지금 저희 10만원짜리 특분에 꽃 터진 게 있습니다. 이렇게 원종 포미디블은 아주 고급 서양난이고요. 원종에 들어갑니다. 요거는 10만원짜리고요. 제가 오늘 판매할 거 요쪽에 있습니다. 요거는 6만원짜리. 꽃대가 지금 이렇게 쌍대가 물려있죠. 6만원. 이 정도 수형에 이 정도 크기입니다. 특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7만원짜리입니다. 사각분에 이렇게 꽃대 터지기 직전입니다. 7만원. 요쪽에 하나 있는 거는 8만원입니다. 팔각분에 벌브 이렇게 굵고 키도 큰 거 8만원입니다.
무늬가 좋고 꽃까지 피면은 향기도 끝내주는 천금, 귀한 무늬 천금이 입고되어 있습니다. 판매가 25,000원. 황금 무늬가 많이 들어가서요. 무늬만 봐도 아주 예쁜 무늬 천금 신품종입니다. 판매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종 에이브란스가 꽃 터지기 직전인데요. 이렇게 꽃봉오리 많이 맺혔죠? 요거는 판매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원종 페이컨 볼류안 미니 카틀레아 꽃이 2달 가까이 가는 아주 원종 중에 인기가 많은 페이컨 볼류안입니다. 미니 종류고요. 판매가 원종입니다. 페이컨 볼류안 23,000원입니다. 그리고 복합 카틀레아가 지금 굉장히 귀한데요. 계절상 지금 복합 카틀레아가 나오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판매하는데도 지금 이연숙TV 난원밖에 없습니다. 요거는 꽃 있는 게 복합 꽃이 오래 가고요. 향은 거의 없습니다. 이 정도 수형에 판매가 20,000원에 드립니다. 메디콜카 나무분에 심어져 있는 거 원종입니다. 꽃이 피면 요렇게 이쁩니다. 요거는 특분은 10만원짜리입니다. 요거 10만원짜리하고 틀리죠? 요거는 5만원짜리입니다. 5만원짜리. 판매가 메디오칼카 원종 5만원에 드립니다. 홍매 세카가 들어와 있습니다. 홍매하고 좀 다른 것이에요. 홍매는 이전에 제가 10,000원씩에 판매했던 게 있어요. 이거는 홍매 세카라 교배에서 나온 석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꽃이 아주 예쁘고요. 꽃도 오래 가겠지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밥도 많고 요거는 판매가 홍매 세카 신품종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18,000원입니다. 홍매 세카 18,000원. 차이나드림이 드릴 게 없어요. 몇 분만 드릴게요. 차이나드림 꽃봉오리 이렇게 맺힌 거, 요 꽃봉오리 맺혀 있죠? 판매가 25,000원입니다. 25,000원 차이나드림. 그리고 티아모 골드, 귀한 티아모 골드, 골드색이 아주 예쁜 티아모 골드입니다. 향이 좋고요. 꽃도 이것도 2개월 넘게 갑니다. 그래서 꽃 봉우리 이렇게 맺힌 상태로 갑니다. 판매가 티아모 골드 25,000원입니다. 벌브가 많은 드림이 입고됐습니다. 드림 꽃이 아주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드림 판매가 밥이 많습니다. 25,000원. 드림 판매가 25,000원. 그리고 샤리베이비가 지금 굉장히 귀한 계절이에요. 샤리베이비 초코향이 아주 강한, 꽃도 예쁘고 향기도 좋죠. 진하고. 요 판매가 25,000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로드게시 거리분 15,000원. 요 정도 거리분입니다. 꽃피는 시기는 4월부터 5월입니다. 지금 꽃대 없습니다. 요거는 희귀 오돈토가 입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매장 오신 분들만 드릴 수 있습니다. 수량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매장 오신 분들만 방문만 되세요. 자이락 프로스트다운 아주 귀한, 지금 꽃대가 나오는 시기가 아닙니다. 원종 프로스트다운은 5월, 6월 돼야지 꽃대가 나와요. 꽃이 피면 굉장히 꽃이 정열적이고 예쁘고요. 꽃이 3개월 갑니다. 요거는 밥이 이 정도, 밥이 많죠? 이 정도에 7만원에 판매합니다. 꽃대 당연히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 물려있죠? 꽃대 물려있는 거 자이락 프로스트다운 판매가 원종 7만원에 드립니다. 3대, 꽃대 3대입니다. 골드 거미난입니다. 이렇게 골드색이 예쁜, 이렇게 꽃대 3대 펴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피는 모습입니다. 골드 거미난 판매가 7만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설화 특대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설화는 꽃 사진 여러분들한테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여기 있구나, 꽃 사진. 요거는 설화 꽃대 3대짜리 특품은 원래 이 정도 밥인데요. 이거는 원래 판매가가 5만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한테 파격적인 가격으로 설화 특은 향기도 끝내주지만 꽃도 백합꽃처럼 예쁘고요. 향기도 굉장히 좋고 꽃도 아주 예쁩니다. 특은 거의 잘 안 들어옵니다. 이렇게 꽃대 많은 거는 꽃대 투대는 들어올지 모르지만 꽃대 이렇게 많은 거는 들어오기 힘든데요. 오늘 꽃대 많은 거 이연숙TV가 파격적인 가격으로 드립니다. 꽃대 3대, 아니 꽃대 4대, 3대, 꽃대 3대 38,000원입니다. 그리고 설화 꽃대 4대 45,000원입니다. 그리고 꽃대 5대, 요게 80,000원짜리인데 제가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제일 꽃대 많은 거, 꽃대 6대짜리는 원래 100,000원짜리예요. 100,000원짜리인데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꽃대 많은 거를 가져오기는 하늘의 별 따기고요. 이런 특품은 여러분들 쉽게 만나보지 못합니다. 설화는. 제가 벌보 두세 개짜리 꽃대 외대짜리 20,000원짜리가 입고 될 거예요. 그게 아직 꽃대가 없어요. 언제 입고 될지 모릅니다. 그게 두 달 있다 입고 될지. 이건 특품이라 꽃대가 나온 거예요. 말하자면 묵은둥이일수록 꽃대가 많이 나옵니다. 오래 세월을 많이 묵을수록. 그래서 툭툭 특대품 설화를 지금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난 죽엽석국이 원래 4월 달에나 꽃대가 나오는데, 제가 골라서 좋은 상품으로 골라온 상태인데요.
기존에 여러분들한테 판매했던 죽엽석곡 벌브하고 이번에 입고시킨 거는 세월을 많이 먹은 벌브입니다. 세월을 많이 먹은 벌브는 단가가 셉니다. 들어오는 단가가 세월을 많이 안 먹은 나이가 어린 벌브랑 이렇게 세월을 많이 먹은 20, 30년 된 벌브하고는 가격 차이가 들어오는 단가가 10,000원에서 20,000원이나 차이 납니다. 여러분들 모르실 것 같아서 보조 설명 들어갔고요. 3만원짜리는 벌브가 이렇게 가늡니다. 현재 꽃대가 없어요. 3만원짜리는 저렴한 대신 꽃대가 거의 몇 개 안 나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 요건 3만원짜리 죽엽. 앞으로 나오긴 하겠지만 꽃대가 한두 개밖에 안 나올지 몇 개가 나올진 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꽃대 없고요. 죽엽 3만원입니다. 죽엽 석곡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꽃이 예쁘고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꽃이 오래가죠. 한 달 이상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이 많이 핀 거, 요건 100만원짜리 죽엽석곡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급 석곡 소개적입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판매할 거 소개합니다. 요거 지금 꽃대가 잔뜩 물려있고, 벌브가 세월을 많이 먹은 벌브로 입고 시켰고요. 요건 원래 판매가가 6만원짜리인데 판매가 5만원에 드립니다. 요 정도 수형에 여러분들 랜덤 발송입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죠? 요 정도 밥. 여러분들이 요거 5만원에 판매입니다. 꽃대 잔뜩 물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게 8만원짜리 밥입니다. 8만원짜리 보여드립니다. 8만원 죽엽석곡 고급 석곡 꽃대 많이 물려있는 거 소개합니다. 8만원. 요 정도 수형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8만원. 랜덤 발송이세요. 그리고 10만원짜리 보여드립니다. 10만원짜리는 벌브가 굉장히 굵은데요. 요것도 10만원짜리입니다. 요거는 벌브가 가는 대신 밥이 꽉 찼죠. 요것도 10만원짜리고요. 요거는 벌브가 굵은 대신 밥이 꽉 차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얘가 더 비싼 거예요. 그렇지만 가격은 똑같이 받는데 이거는 벌브 굵은 거는 지금 매장 방문밖에 안 돼서 키가 1m가 넘습니다. 1m 한 40, 30 정도 돼요. 이거는 매장 방문만 되시는데 꽃대가 이거 보세요. 다 꽃대입니다. 꽃대가 많이 물려 있어요. 요거 매장 방문하신 분들 가져갈 수 있겠죠. 방송에서 팔 수 있는 거 키 약간 작은 거 요것도 꽃대 많이 물려 있습니다. 10만원. 10만원짜리 보여드립니다. 죽엽석곡 10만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물하고 영상에 보여드리는 거하고는 여러분들 차이가 있어요. 사람도 실물하고 영상에 보여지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그거 모르시는 분 있으면 저는 아주 답답합니다. 요거 10만원짜리 죽엽석곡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옆으로 퍼진 거예요. 옆으로 퍼진 거. 아까 그거는 모아진 거고, 꽃대 잔뜩 물려 있습니다. 잔뜩 물려 있어요. 10만원짜리. 주문하실 때 5만원짜리, 3만원짜리, 8만원짜리, 10만원짜리 주문하시면 랜덤 발송합니다. 꽃대는 다 많이 물려있어요. 그렇게 하시고 주문하시고요. 타이안킹 소개합니다. 요거 지금 터지고 있는 거 45,000원입니다. 킹 중에 킹이죠. 타이안킹 45,000원. 그리고 그린킹 이제 벌어지고 있는 거 요거 30,000원입니다. 아, 요 포트 야자수 포트에 있습니다. 요거 야자수 포트에 요건 30,000원. 여기 큰 분에 있는 거 하나 38,000원에 드립니다. 큰 분은 38,000원. 노랑이 반다 소개합니다. 신품종 미니 노랑 반다 소개합니다. 신품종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미니고 작은 편에 들어가면서 판매가 35,000원입니다. 이렇게 노란색이 예쁜, 아주 노란색이 아주 예쁜 노랑입니다. 그래갖고 판매가 35,000원 신품종. 향기호접난 대만에서 온 원종 하이브리드입니다. 요거 지금 매장에 두 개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 한 분만 드리도록 할게요. 원래 방송에서 이건 제가 판매 안 했던 겁니다. 한 분만 오늘 드리도록 합니다. 물건 뭐 좋죠. 봉우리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꽃은 뭐 3개월 가까이 가니까 원종은. 샤넬은 판매가 40,000원입니다. 오늘 하나씩만 드릴게요. 꽃이 예쁜 아다스트라 판매합니다. 꽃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제가 꽃 없는 거를 다른 데서 판매할 텐데요. 꽃대 있는 거를 판매합니다. 그래서 수형은 이 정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다스트라 총 길이가 꽃대가 이렇게 잔뜩 물려 있고요. 꽃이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예쁘죠? 덴드로비움 향이 약간씩 다 있습니다. 향이 아주 좋죠. 그래서 이렇게 아다스트라 오늘 부자 판매가 5만원에 판매합니다. 아다스트라 판매가 5만원. 링고반다 오렌지색 소개합니다. 오렌지색 링고반다. 반다, 링고반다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꽃이 펴갖고도 거의 한 달 이상이 갑니다. 그래서 요거 핑거로 드릴 거고요. 오렌지색이 아주 예쁜, 핀지 얼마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링고반다 판매가 60,000원입니다. 색상도 예쁘고 향이 진하죠. 그리고 알바 흰색은 봉우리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봉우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지금 봉우리가 하나 있는데 이게 같은 오렌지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가격은 같습니다. 핑거로 달라시는 분 핑거로 드릴 거고, 안 핑거 원하시면 안 핑거로 갑니다. 링고 원종 반다 꽃이 오래가고 향이 진합니다. 판매가 60,000원에 드립니다. 장판도란 판매가 지금 꽃 터지고 있는 거 한 번만 드립니다. 원종. 장판도란 꽃이 3개월 가죠. 판매가 50,000원입니다. 큰 분에 심어져 있어요.
그리고 원종 코디게라 T4 하나 여러분들한테 드립니다. 한 번만 드릴게요. 이렇게 꽃이 피고 NC 클리어 향이 끝내주는 코디게라 원종입니다. 꽃도 아주 예쁘고요. T4는 아주 귀한 게 들어와 있습니다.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판매가 원종 코디게라 T4 5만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붙은 유목에 돼 있는 차이나 드림 소개합니다. 이렇게 유목에 붙어 있습니다. 유목이 비싼 거죠. 유목에 붙어 있는 차이나 드림 자리 잡힌 거, 자리 잡혔죠 여러분? 요거 판매가 5만원에 드립니다. 한 번만 드려요. 티아모 골드 다이아몬드는 단종돼서 지금 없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요거 티아모 골드 다이아몬드는 판매가 요거는 네, 꽃 초기 제가 작품해 놓은 거라서 요거는 꽃축이 많은 상태입니다. 요거는 판매가 6만원에 드립니다. 티아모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이게 그린색으로 폈다가 흰색으로 이렇게 점점 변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유목도 비싼 거죠. 이거 15,000원짜리 유목에다 붙여놓은 건데, 이렇게 두 포트에 꽃 막 피기 직전인 거, 지금 막 벌어지고 있는 거 한 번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품종이죠. 요거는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걸 텐데요. 변이가 나온 겁니다. 향은 당연히 좋고요. 요거는 차이나드림 원종에서 변이가 나온 건데요. 판매가 5만원입니다. 차이나드림들은 원래 꽃 펴서 파는 거고요. 꽃 펴서 2달 가까이 갑니다. 여러분들 집이 따뜻하면 한 달 가지만 베란다에 놔두면 2달 가까이 가는 게 2, 3개월, 2, 3개월 가는 게 차이나 드림입니다. 판매가 요거 5만원에 희귀 차이나 드림 5만원에 한 분 드립니다. 노빌 하이브리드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판매하지 않은 거예요. 요거는 아주 귀한 애인데 요거는 판매가 5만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핀 상태로 갈 거고요. 어차피 노빌 하이브리드는 꽃이 오래가기로 유명하니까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빌 하이브리드로 팔각분에 이렇게 돼 있는 거 판매가 5만원에 한 분 드립니다. 노빌 하이브리드 판매가 5만원. 크리스탈 다운, 요것도 꽃 펴 있습니다. 요것도 꽃 펴서 오래가는 난이라 상관이 없습니다. 원종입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유목에 붙어 있고 이렇게 예쁘죠. 크리스탈 다운 판매가 5만원입니다. 그리고 원종 반다, 보라색이 아주 예쁜 원종 반다, 봉우리 지금 터지려고 합니다. 요거는 코엘루센 원종반다, 고급 원종반다에 들어갑니다. 코엘루센 요거는 8만원짜리인데 7만원에 한 분만 드립니다. 요거는 전시용품인데 오늘 방송에 요거는 안 나가면 비매 처리할 생각이에요. 못 구해옵니다, 요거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어거리카텀 여기 보시면 꽃대가 이렇게 피기, 봉우리가 다 형성이 돼서 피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대품에 들어가고요. 이 정도 밥에 대품입니다. 꽃대 요거 2대 물었습니다. 요 어거리카텀 꽃대 2대 물은 거 판매가 요거 8만원에 한 번 드립니다. 8만원. 꽃 피기 직전이죠. 좀 있으면 이제 봉오리가 커져서 금방 앞으로 한 요거 한 10일에서 15일 있으면 꽃이 터질 것 같습니다. 밥이 많은 대품에 들어갑니다. 요건 원래 10만원짜리인데요. 꽃대가 2대밖에 없어서 8만원에 행사 한 분만 드립니다. 한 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만원에. 좀 판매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역. 꽃초 이렇게 잔뜩 물려 있고요. 요게 한 송이가 먼저 터졌는데요. 꽃 아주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유맥에 붙은 거 판매가 5만원에 드립니다. 한 포트 심어진 거죠. 그래서 프리즘 5만원. 노빌 하이브리드 팔각근 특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꽃 핀 지 며칠 안 된 건데요. 여기 특분에 들어가 있어서 노빌 하이브리드 특분 판매가 8만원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한 분만 드립니다. 거리, 고급 거리 요거 하나에 5,000원씩인데요. 두 개 묶음으로만 판매가 됩니다. 요거는 이렇게 화분에 세팅되어 있는 고리입니다. 난시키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든 자재는 자재끼리 시켜주시면 됩니다. 난하고는 안 되세요. 난하고 되는 거 있어요. 바구니 7,000원짜리 3개 묶음으로 밖에 판매 안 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5,000원짜리 바구니 하나당 5,000원인데 3개 묶음으로 난하고 같이 되세요. 토분, 팔각분, 프로킬약, 알맹이 비료, 뉴질랜드 수태, 바크 대림난석, 이거는 이렇게 딱딱한 것끼리 자재끼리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나가시면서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